할렐루야. 이곳에 모인 여러분 모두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어, 각자의 자리에서 이렇게 또 영상으로 함께 예배를 드리는데요. 네, 또 지난주, 지난주 우리가 함께 여름 성경, 여름 온라인 수련회 했던 것처럼, 온라인 성지순례 했던 것처럼 또 기쁨으로 잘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하나님의 사랑이 함께 찬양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네, 우리 옆 사람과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옆 사람이 있으면 네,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네, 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네, 다시 한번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이어서 주님은 아시네 함께 박수치면서 찬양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은 아시네 주 사랑하는 맘 이전보다 더 주님 알기 원해. 내 마음 다하여 주님께 고백해 주님만 위해 내 삶 드리기 원해. 위대하신 왕 내 맘에 한 소망 언제나 주 함께 언제나 주와 함께. 예수 나의 영혼의 구세주, 영원 무궁의 주님만을 나 찬양하리. 예수 예수 나의 영혼의 구세주, 영원 무궁의 주님만을 나 찬양하리. 주님은 아시네, 주님은 아시네, 주 사랑하는 마음 이전보다 더 주님 알기 원해. 내 마음 다하여 주님께 고백해 주님만 위해 내 삶 드리기 원해. 위대하신 왕 내 맘에 한 소망 언제나 주와 함께 언제나 주와 함께. <coughs> 예수 나의 영혼의 구세주, 영원 무궁의 주님만을 나 찬양하리. 예수 예수 나의 영혼의 구세주, 영원 무궁의 주님만을 나 찬양하리. 영원 무궁이 영원 무궁의 주님만을 나 찬양하리. 마지막으로 영원 영원 무궁의 주님만을 나 찬양하리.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박수 돌리겠습니다. 아멘. 지금 이 시간에는 임원빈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느님, 저번 주 수련회를 무사히 잘 마치고 다시 이렇게 영상으로 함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수련회를 통하여서 우리가 배우고 체험했던 예수님을 우리가 믿고 나아가 우리 삶에 적용할 수 있도록 지혜와 힘을 주세요. 또한 이 예배를 통해서 다시 한번 예수님과 하나님의 은혜가 예배를 드리는 자리마다 나타나게 해주세요. 그리고 학생부 한 명 한 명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코로나라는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학업과 자신의 꿈을 위해 하루하루 고민하고 공부하는 우리 학생부 친구들이 그 힘을 잃지 않고 목표한 바를 달성하고 새로운 목표와 꿈을 찾을 수 있도록 지혜와 힘을 허락해 주세요.
또한 하나님, 이 시간 예배를 위해 기도합니다. 이 예배가 온전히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대언하시는 목사님과도 함께 해주셔서 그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 더욱 신실하게 나아가는 저희 학생부가 되게 해주세요. 예배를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 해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성경 봉독은 요한복음 오 장 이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 하는 못이 있는데 거기 행각 다섯이 있고 그 안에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니 이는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움직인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됨이러라. 거기 서른여덟 해 된 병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병자가 대답하여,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이 날은 안식일이니. 아멘.
네, 말씀 시간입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또 한 주간 잘 지내고 영상으로라도 <clears throat> 함께 만날 수 있으면 참 감사합니다. 지난주까지 온라인 성지순례가 이 주간 진행이 되었죠. 많은 친구들이 함께 해줬고 또 안타깝게도 사정으로 인하여서 참석하지 못한 친구들도 있을 텐데요. 그래도 온라인 성지순례라는 새로운 시도를 또 이렇게 같이 하게 되고 또 함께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음에 참 너무나도 좋았습니다. 어, 수련회에서 우리가 그 예수님의 생애에 대해서도 쭉 이야기를 나눠보고 또 특히나 이제 지도나 사진 그리고 어떤 영상을 통해서 아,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의 생애가, 예수님이 하셨던 일들이 어떤 소설책의 이야기가 아니라 아, 진짜 있었던 일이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배울 수 있었습니다. 어, 우리가 이 온라인 성지순례 이전과 마찬가지로 당분간은 계속해서 예수님의 생애 부분에 대해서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온라인 성지순례 이전에 그 팔월 마지막 주에는 우리가 중풍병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어요. 그 지붕을 뚫고 예수님께 나와서 중풍병자가 나았던 그 장면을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벌써 예수님의 사역 중에 두 번째 유월절 그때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유월절을 맞이하여 예루살렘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베데스다 연못에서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치는 그 사건이 있습니다. 베데스다 연못, 혹시 여러분 익숙하신가요?
네, 그 성지순례 참여한 친구들은 영상으로 봤던 곳이 이 베데스다 연못이에요. 그 연못을 보면은 드는 생각이 있습니다. 엥? 연못이라고? 물이 하나도 없는데? 흔히 생각하는 연못은 물 웅덩이와 같은 모습인데 이 베데스다 연못은 물이 꽉 차면, 만약에 물이 꽉 차면 너무 깊을 것 같고 또 지금도 물이 하나도 없는 것이 좀 이상해 보입니다. 그런데 이 베데스다 연못의 특징이 바로 이것이에요. 어, 이스라엘은 겨울에 비가 옵니다. 겨울에 비가 오면은 그게 이제 물 웅덩이가 엄청 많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이 지반이 석회암이어가지고 땅에 비가 스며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땅이 비를, 물을 머금고 있었던 거죠. 머금고 있는 거죠. 그러다가 여름에 어, 땅이 따뜻해지고 그러면서 물이 점점 이제 뿜어져 나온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스라엘은 물을 사용하는데 그 중에서 베데스다 연못이 이러한 곳이었던 거예요. 물이 뿜어져 나오는 곳. 그래서 좀 어려운 단어로 이제 간헐천이라고 하는데요. 평상시에는 물이 없지만 이제 물이 나오, 물이 있을 때만 천이라는 거죠. 물을 가끔 뿜어내는 연못인 것이죠. 근데 이때 병자가 들어가면은 낫는다는 소문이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이 천사가 나타나서 물을 움직일 때 가장 먼저 들어가는 사람이 병에서 낫는다는 전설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병자들이 이 베데스다 연못 주변에 엄청나게 많이 있었던 것이죠. 예수님께서 그곳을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삼십팔 년 된 병자를 만납니다. 삼십팔 년이면 정말 엄청 오래되었죠. 여러분들보다 다 나이가 많습니다. 네, 학생들보다는요. 아무튼 오래되었다면 거의 포기한 상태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병자에게 물어보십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그러자 병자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칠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아멘. 얼핏 들으면 좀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뭐 손이나 아니면은 뭐 귀나 뭐 코나 이런 뭐 다른 부위가 고장 아프면은 달려와가지고 연못에 빠질 수 있을 텐데 이 병자는 못 걷는 사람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가 도와주어야 하는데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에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가라. 그러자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갑니다.
놀라운 일이 벌어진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병자를 고쳤으면 와, 하나님, 예수님 thank you, 예수님 최고, 병자까지 고치다니 하면서 이게 끝나야 되는데 예수님이 병자를 고친 날이 안식일이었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한 거예요. 안식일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하나님도 쉬시고 우리들에게도 쉬라고 명령하신 날이었기 때문에 이 유대인들은, 특히나 율법학자들은 안식일에 일을 해? 안식일에 뭐 다른 걸 해? 하면 이거는 하나님을 모욕하는 일이랑 마찬가지였던 거예요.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한다고, 무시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가뜩이나 예수님, 뭐 예수, 아우, 막 이러는 사람들이었는데 유, 그 안식일에 병자를 고쳤다. 그러니까 너무나 불만이 많았던 것이죠. 그 당시 상황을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수많은 병자들이 베데스다 연못에 있었죠. 그 병자들은 베데스다 연못이 움직이기만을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병자를 고치신 거예요. 그것도 그곳에서 정말 오래 있었던 그 병자를 고치자 사람들이 깜짝 놀랍니다. 예수님한테 다가오는 거죠. 예수님, 나도 고쳐주세요. 나도 고쳐주세요. 즉, 베데스다 연못에 있는 수많은 병자들은 예수님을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을 주목한 사람들은 이 병자들뿐만 아니었죠. 바로 유대인들도 예수님을 주목했습니다. 왜냐하면 방금 전에 얘기한 것처럼 안식일에 병자를 고쳤기 때문에. 즉, 거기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주목하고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인데요. 오늘 말씀은 아니지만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왜 하셨을까요? 저는 이 생명이라는 단어가 팍팍 그렇게 떠오르는 것 같았는데요. 왜냐하면 우리가 어떤 중요한 일을 할 때, 아, 나 그거에 목숨 걸었어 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저 생명을 걸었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 병자들에게 목숨 건 것, 목숨 건 것, 그리고 생명은 병 고침 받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었죠. 반대로 유대인들에게 생명은 율법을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그들이 목숨처럼 지키는 것이 있을 때 예수님께서 또 다른 생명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이 병 낫는 것, 율법 지키는 것, 이거 정말 중요하다고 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정말 생명인 것은 이것이 아니야. 너희들이 생각하는 것이 아니야.
그거는 바로 나를 믿는 것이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이야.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사람들이 생명이라고 목숨을 걸면서 지켜야 한다고 하는 것들, 그것들은 실은 우리에게 눈에는 중요한 것처럼 보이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아니에요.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생명이라고 여기는 것, 정말 중요하게 여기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영원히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래서 너희들에게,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이 생명을 여기는 것, 그것보다 내가 영원히 사는 것, 내가 나를 믿고 영생을 얻는 것이 가장 중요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생명은 무엇인가요? 여러분들에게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요? 물론 여러분들이 뭐 공부하는 것이나 뭐 관계라던가 아니면은 뭐 친구들 간 학업하는 것들, 뭐 개인 고민들 여러 가지 있을 것 같아요. 물론 그것도 여러분들 생애에 있어서 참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가장 중요한 것, 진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아 영생을 얻는 것이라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그 믿음으로, 우리를, 우리가 믿는 믿음으로 영생을 허락하십니다. 우리가 지금 중요하게 생각하기는 여기는 것들이 우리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지는 않아요. 오직 하나님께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영생을 허락하십니다. 그 사실을 분명하게 믿고 그것을 기억하며 또 믿고 살아가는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 선생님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마지막 찬양으로 빛나는 왕의 왕 함께 찬양하시고 우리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빛나는 왕의 왕, 영광의 주님, 온 땅 기뻐하라, 온 땅 기뻐하라. 광채의 옷 입고 어둠 물리쳐 저 원수는 떠내, 저 원수는 떠내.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위대하신 주, 위대하신 주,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위대하신 주 모든 이름 위에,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이름 다 찬양해 위대하신 주, 위대하신 나의 주, 모든 이름 위에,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이름 다 찬양해 위대하신 주, 위대하신 주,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위대하신 주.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생을 얻음을, 구원을 얻음을 우리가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믿음을 허락하여 달라고 기도하시고, 또한 무엇보다 영생이, 구원을 얻음이 중요함을 아는 믿음을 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으로 거룩한 삶이 되어가는 중고등부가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주님의 놀라우신 사랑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연약하고 부족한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이 아버지 두려움과 떨림과 아버지 걱정들이 너무나도 많아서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주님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그때가 있음을 주님 고백하오니 아버지 우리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정말 우리들에게 믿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가지게 하시고 영생을 얻음을, 구원을 얻음을 아버지 깨닫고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무엇보다 영생이 중요함을 아는 믿음을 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많은 것들이 우리들을 유혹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들을 붙잡을 때가 있습니다. 주님, 그때 아버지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시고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아버지 우리가 그 믿음을 소유할 수 있는 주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정말 중요하지 않은 것들에 우리들의 마음이 뺏기고 우리들의 마음을 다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세상에 많은 걱정들과 근심들과 또 그런 고민들이 있지만, 생각들이 있지만, 그리고 우리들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있지만, 어, 그것보다 정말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생을 얻고 또 구원을 받는 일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할 때에 오직 성령님께서 우리들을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가 정말 구원을 받고 하나님과 영원히 살 수 있는 영생을 얻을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말씀들이 우리들의 마음판에 새겨져서 믿음으로 자라나게 하시고 그 믿음이 굳건하게 서가는 우리 중고등부 선생님들과 학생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성령님의 역사하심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하심이 우리 영생을 믿고 오직 하나님만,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기로 결단하고 돌아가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영원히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네, 구월 십구일 주일 중고등부 광고 시간입니다. 광고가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여러분들 먼저는 예배 드리시고 예전처럼 댓글 꼭 달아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는 박효빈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어, 지난주까지 우리 온라인 성지순례 진행했는데요. 여러분들 함께 해줘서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우리 더 좋은 행사들로 준비할 테니까 여러분 함께 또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걸로 중고등부 예배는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좋은 한 주간 보내세요.